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작업요리 코너 잘 기억을 하세요, 여러분. 이거 앞으로 계속 계속 승승장구할 요 코너니까 작업요리. 자, 오늘은 이제 볶음밥입니다. 볶음밥. 아주 간단하게 해먹는 볶음밥. 여러 가지 조금 볶음밥이지만 가볍지 않게 좀 식사답게 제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메뉴로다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양배추를 썰 거고, 요 닭가슴살 썰어 놓을 거고, 토마토 섞어 중간중간에 빨갛게 식감 돋게 조금 예쁘장하게 블링블링하게 만들어 갖고 샐러드를 할 거고, 이제 볶음밥을 할 건데 볶음밥만 먹기 밍밍하니까 요 프랑크 소세지를 하나 구워서 비주얼 좀 살게 그렇게 준비를 할 겁니다. 일단 양파부터. 막 요리를 멋있게 해주고 싶은데 거기서 막 그냥 막 이루고 아우 찌질해 찌질해. 아 이거 찌질해. 이거 그러지 마. 딱 잡고 간지나게 딱 자세를 딱 잡아놓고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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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너무 급하게 썰지 않더라도 칼질 하나하나가 다 유효 샷으로다가 들어가는 약간 요런 요 정도 스킬. 전문성. 칼 한번 또 싹 닦아주고 물 질질 질질 흘리면서 먹고 싶지도 않게 하지 말고, 응? 깔끔하게 또 소독약도 싹 뿌려주고. 음식인데, 어? 음식은 아무리 깨끗하게 해도 지나치지 않는 거야. 음식이니까. 이제 마늘, 꼬다리, 이렇게 해서 마늘도 이렇게 살살살살. 이제 볶음밥 재료는 뭐 다 끝났어요. 뭐 요거랑 계란, 뭐 이 정도면 충분한 거거든. 뭐 여기서 좀 더 내가 고급스러움을 표현하고 싶다. 그럼 베이컨 한 장 정도, 베이컨 하나 정도 넣으면 돼. 뭐 칼질은 이제 양상추 먼저 하고, 양배추 먼저 썰고. 자, 능숙한 칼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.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. 물에 담가주는 거죠. 양배추 샐러드 요거를 뭐 기왕이면 정수된 물이 좋겠죠. 정수물에다 담가주시면 이게 또 수분을 먹으면서 아삭아삭한 식감을 찾게 된단 말이죠. 요 방울토마토도 그냥 물에 한 번만 씻어주면 되죠. 그냥 깔끔하게 물에 씻어갖고 그냥 뭐 꼬다리만 날려주면 됩니다.
와, 방토가 되게 달아. 방토 많이 먹어야겠다. 살짝 얼어있는 베이컨인데 베이컨 대충 요렇게 이 정도만 썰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불이 올라오면 자, 베이컨을 일단 볶아줍니다. 베이컨 한 장에서 나오는 기름이 어마어마해요. 일단 올리브 오일 살짝 둘러주고요. 올리브 오일에 마늘 일단 볶아줍니다. 양파 피망 다 같이 넣으세요 그냥. 자, 이렇게 잘 볶아지고 난 다음에 기름 뺀 요 베이컨을 한번 넣어줍니다. 이 베이컨 한 장에 나온 기름 양 좀 봐, 이거 봐. 어마어마하죠. 여기다가 밥을 이제 넣는 거죠. 굴소스로 간을 할 거지만 여기다 일단 소금 간을 좀 어느 정도 해주세요. 한 가지만 넣었을 경우에는 맛이 조금 밋밋할 수 있어요. 여기다 계란을 하나 넣어갖고 밥알을 조금 더 풀어줄 수 있게 가운데다 익혀주고, 익혀주세요, 익혀주세요. 너무 밥알을 코팅한다 이런 생각 하지마. 오바야. 계란으로 밥알을 코팅하는 게 아니고 계란은 수분이 많아서 다 밥을 떡지게 할 뿐이에요. 계란을 익혀서 어느 정도 몽글몽글 해졌을 때 그때 이렇게 모양이 대충 볶음밥 스타일이 나왔죠. 이쯤에서 굴소스를 살짝 이 정도 이렇게 해서 굴소스가 골고루 잘 퍼지게. 새우볶음밥도 괜찮고 김치볶음밥도 괜찮아. 여러분들 상대 여자가 선호하는 취향을 물어보고 그거에 맞춰서 해주면 돼. 맛있거든. 밥을 담을 때도 너무 좀 촌스럽게 담지 말고 가운데다가 이렇게 소세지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너무 또 동그랗게 만들려고 해서 국그릇에 담아갖고서는 모양 내갖고 찍고 중국집처럼 그거 제발 좀 하지마. 알았지? 그거 하지마. 야채 탈숙인데 여기다가 양배추를 넣고요.
그래갖고 샐러드 접시에다가 야채를 담아줍니다. 이렇게 풍성하게 토마토 테두리에 담아주고요. 살포시 내려놓으세요. 소세지를 하나 이렇게 해서 칼집을 소세지는 한쪽에서 또 구워주세요. 자, 소세지를 굽는 와중에 계란 뒤집기. 자, 이쯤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한쪽에서 소세지는 가만히 있을 뿐, 이렇게 다 계란 노른자는 이쯤에서 싹 빼서 밥 위에다가 슬쩍 살포시. 이제 나머지 소세지 익는 동안 우리는 닭가슴살 한 덩어리 이렇게 딱 세팅해서, 이거 뭐야? 이렇게 해서 착착착착 모양 이쁘게 해서 샐러드 위에다가 싹 얹어서, 와우, 소세지도 맛있게 다 익었어요. 이렇게 잘 익은 소세지를 밥 옆에다 살짝 놓고, 저 whole grain dipping sauce 요거를 소세지에다가 싹 뿌려주는 거지. 샐러드에는 케이준 드레싱. 요렇게. 샐러드 나중에는 뭐 퍼슬리 살짝 뿌려줘도 되고. 요렇게. 이쯤에 여자친구의 눈빛을 보면은, 상대 여자의 눈빛을 보면은 이미 반쯤 넘어와 있어. 마지막 활용 정점을 찍어줘야 되겠죠. 레몬을 쓰기 전에 한번 이렇게 즙 잘 나오게 이렇게 흔들어주고 반을 딱 쪼개서 이 레몬 스멜이 온 집안에 다 퍼지는 거야, 이제 레몬 스멜이. 노른자를 싹 터트리는 거죠, 이렇게. 와우. 요걸 이제 계란에 이제 깨 부셔서 밥에 비벼주면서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고, 이렇게 한 숟가락. 여기서 소세지를 한 입. 닭가슴살 하나 톡 찍어서 이렇게 그냥 방톡 이렇게 먹다가 한 번쯤 이제 볶음밥도 기름지고 하니까 레모네이드를 한 잔.